화성 남양뉴타운 단독주택 준주거 일반 상업용지 공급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베테랑부동산티비 김영주입니다. 오늘은 화성 남양뉴타운 단독주택 점포 겸용용지 및 준주거용지 일반 상업용지 공급 공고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화성 남양뉴타운 단독주택 준주거 상업용지 공급 공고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공고일은 오월 사일자 수요일자고 신청서 제출 및 입찰 보증금 납부는 오월 십육일 열 시부터 십육 시까지 진행이 되겠습니다. 용도는 단독주택 점포 겸용이며 준주거용지, 일반 상업용지, 공급 방법은 입찰 경쟁에 의해서 진행이 되겠습니다. 명의 변경은 소유권 이전 등기 시까지 원칙적으로 전매가 금지가 되겠고 해당 사유 발생 시 예외적으로 허용이 되겠습니다. 신청 자격은 일반 실수요자를 대상으로 일 인 일 필지 이상도 가능하겠습니다. 건폐율 용적률을 살펴보면 단독주택 점포 겸용은 육십에 백팔십, 준주거는 건폐율이 칠십, 용적률이 삼백 퍼센트이고 상업용지는 건폐율 팔십에 용적률 팔백 퍼센트가 적용이 되겠습니다. 어, 전매행위 제한 특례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잔금 납부일 이후에는 전매가 가능하겠고 근무, 생업, 취업, 결혼, 질병으로 이사하는 경우도 전매 가능하겠습니다. 상속으로 취득한 주택으로 전여, 전원이 이전하는 경우, 그다음에 전원이 해외로 이주하거나 이 년 이상 해외에 체류하는 경우, 이혼으로 소유권을 배우자에게 이전하는 경우, 공급받은 용지를 배우자에게 증여하는 경우, 채무를 이행하지 못하여 경매, 공매가 시작되는 경우도 전매행위 제한의 특례에 해당이 되겠습니다. 토지 사용 가능 시기는 매매대금 완납 후 즉시 소유권 이전 가능하겠습니다. 여기는 준공이 완료된 지구단위 계획이 되겠습니다. 취득세는 토지대금 완납일로부터 육십 일 이내에 토지 소재지 해방, 해당 지방자치단체인 화성시에 자진신고 납부해야 되겠습니다. 부동산 거래신고는 토지 취득자금 조달 및 토지 이용계획서, 자금 조달계획서 제출 의무화 지역으로서 수도권은 거래가, 거래가격이 일억 이상이면 무조건 의무화 지역이 되겠습니다.
어, 단독주택용지 대상 토지 알아보겠습니다. 어, 단독주택용지 필지수는 한 필지가 나왔으며 면적은 이백팔십오 점 사 제곱미터입니다. 예정 금액은 사억 육백칠십만 원으로 입찰 보증금은 총 입찰 금액의 오 퍼센트 이상을 납부를 해야 되고, 건폐율은 육십, 용적률은 백팔십이고 최고 층수는 삼 층까지 하고 가구수는 세 가구까지만 되겠습니다. 토지 사용 시기는 즉시 되고 공급 방식은 경쟁 입찰이 되겠습니다. 어, 준주거용지 알아보겠습니다. 준주거용지는, 어, 필지수는 두 필지 요렇게 지금 확정 지번이 나와 있고 면적은 약 오백구십일 제곱미터가 되겠습니다. 예정 금액은 십사억 천팔백팔십팔만 원부터 십사억 구천오백사십팔만 원이 되겠고, 입찰 보증금은 총 입찰 금액의 오 퍼센트 이상이 되겠습니다. 건폐율은 칠십, 용적률은 삼백 퍼센트고 최고 층수는 칠 층까지, 그 다음에 토지 사용 시기는 즉시 가능하겠습니다. 일반 상업용지 살펴보겠습니다. 일반 상업용지도 필지수는 도필지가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도필지가 나와 있고 면적은 천구십팔 점 오 제곱미터에서부터 천백오십사 점 구 제곱미터까지 있습니다. 예정 금액은 삼십팔억 칠천칠백칠십만 원부터 사십오억 오천삼십만 원이 되겠습니다. 입찰 보증금은 총 입찰 금액의 오 퍼센트 이상이 되겠고, 어, 최고, 최고 층수는 기록이 안 돼 있는데 최저는 오 층 이상까지를 해야 되겠습니다. 공급 일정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단독주택용지, 준주거용지, 일반 상업용지가 같이 시행이 되겠습니다. 신청서 제출은 오월 십육일 열 시부터 십육 시까지 진행이 되며 개찰 일시는 오월 십육일 십육 시 삼십 분에 되겠습니다. 낙찰자 발표는 오월 십육일 십칠 시 삼십 분에 진행이 되겠습니다. 계약 체결은 오월 이십육일 목요일, 목요일에 열 시부터 십칠 시 사이에 진행이 되며 계약은 엘에이치 화성사업본부 토상, 사업본부 보상토지 판매부에서 진행될 예정입니다. 어, 대금 납부 방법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대금 납부 방법은 분할 납부가 가능한데 유이자 납부가 되겠습니다. 계약 시 십 퍼센트 납부하시고, 어, 남은 잔금 구십 퍼센트에 대해서는 육 개월 단위로 사 회 납, 사 회 이렇게 납부, 균등 분할 납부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대출 관련 추천서를 발급을 받고자 하시면 매수인은 총 분양대금의 이십 퍼센트 이상을 우선 납입해야만이 공급 시행자가 대출 추천을 해주, 해주게 되겠습니다. 위치도 및 분양금액 살펴보겠습니다. 어, 단독주택 용지는 위치도가 돌돌 사일점 요쪽에 해당이 되는데, 여기 보면 확정 지번이 이천이백사십일 다시 일 번지 이렇게 되겠습니다. 최고층수는 삼 층, 가구수는 세 가구까지만 가능하겠습니다. 준주거 용지 보겠습니다. 준주거 용지는 확정 지번이 이천이백십오 다시 오 번지하고 이천이백십오 다시 육 번지 이렇게 두 개 번지가 되겠고, 최고층수는 칠 층 이렇게 되겠습니다. 일반 상업용지 보겠습니다. 일반 상업용지는 확정 지번이 돌돌 삼십 다시 사 번지하고 돌돌 삼십이 다시 팔 번지 이렇게 두 개 번지가 나왔고, 건폐율, 용적률은 팔십에 팔백 퍼센트가 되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베테랑부동산 티비였습니다.